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일 절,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 말씀을 하시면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사 절에서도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완전히 없어진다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성경이 이 땅의 삶을 나그네의 삶이라고 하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땅을 영원한 본향처럼 집착하지 말고 영혼까지 파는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이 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고 합니다. 본문의 문맥상 새 하늘과 새 땅은 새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지 않겠습니까? 이 두 구절에서 사용한 새, 영어로 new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두 종류의 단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네오스인데 유에서 유로의 변화를 의미하며 창세기의 창조인 아사라는 단어와 같습니다. 두 번째는 카이노스라는 단어인데 무에서 유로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창세기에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던 바라라는 단어와 의미가 같습니다. 참고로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새 하늘과 새 땅은 계시록에 기록된 말씀과 같고 그 의미도 무에서 유로의 완전하고도 새로운 창조를 의미합니다. 갱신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 단어는 일종의 리모델링이죠. 새 하늘과 새 땅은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완벽한 변화를 말합니다. 그래서 창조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창조, 즉 바라는 무에서 유로 창조했던 그 역사를 의미하며 요한계시록의 내용도 그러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했었죠. 새로운 피조물, 새 것이 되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도 계시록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백 퍼센트의 변화를 경험했듯이 재림 때엔 완전히 새로운 새 하늘과 새 땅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이 우리가 당당하게 주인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 장소입니다. 새 예루살렘이라고 한 것은 기존의 예루살렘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목숨을 걸고 지켰던 예루살렘과 성전, 그것들은 장차 우리에게 올 새 예루살렘의 상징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눈물, 사망, 애통, 곡, 아픔 이런 것들이 더 이상 없다고 하십니다. 육신으로 태어난 모든 인생들이 겪게 되는 것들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사는 우리들도 예외가 아니죠. 그렇지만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흘리는 눈물과 당하는 아픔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만 믿지 않았다면 경험하지 않아도 될 애통과 슬픔들이 믿는 자들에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믿음이 약한 분들은 그런 일들로 인해 믿음에서 멀어지기도 하죠. 이 모든 아픔과 슬픔과 눈물을 주님께서 닦아주실 때가 온다고 하십니다. 물론 지금도 현실 속에서 만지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육신의 존재이기에 반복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궁극적으로 사라지는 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도 두렵지 않으며 죽음 이후의 삶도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 절 중반절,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천상의 성도들을 신부 곧 아내라고 했는데 이 말은 이미 결혼식이 끝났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어떤 이단들은 주님 재림 후에 결혼식이 있다는 식의 해석으로 믿는 자들을 미혹하죠. 그 결혼식에 들어가야 한다고 말입니다. 이런 말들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는 순간 주님의 신부가 되기 때문입니다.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주님의 신부로서 동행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에 있는 자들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은 구약에 구원받은 성도들의 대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십사 절 그 성의 성곽에는 열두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더라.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열두 이름이 있다고 했는데 신약에 구원받은 백성들의 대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을 되살려 보신다면 사장에서 이십사 장로를 통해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천국엔 초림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구원받은 백성들과 초림의 주님을 통해 전해진 복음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다 들어가는 곳입니다. 이 구원의 반열에 들기 위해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구주로 믿어야 합니다. 장차 들어가게 될 미래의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도 동일하게 말입니다. 십오 절 이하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의 구조에 대해 말씀합니다. 십육 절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만 이천 스타디온으로 가로 세로 높이가 같은 정육면체 구조라고 했습니다. 스타디온은 약 백팔십오 미터로 계산을 하는데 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대략 중국 영토 정도의 크기라고 보면 될까요? 이것이 실제 천국의 크기냐? 그렇진 않겠죠. 더 이상 육적인 존재가 아니기에 육적인 크기는 의미가 없을 겁니다. 당연히 상징적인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이것을 말씀하심은 지성소의 길이, 너비, 높이가 같다는 것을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이 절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지상의 예루살렘이라면, 지상의 성전이라면 반드시 성전, 지성소 보였겠죠. 그러나 이곳은 새 예루살렘이었기 때문에 참 성전이신 전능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계셨던 겁니다. 천국의 진짜 주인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육 절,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칠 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오직 믿음으로 살았던 자들입니다. 비록 주님의 재림 전에 이 땅의 삶이 끝나더라도 장차 이 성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중 어떤 자들은 주님의 재림의 때를 맞을 수도 있겠죠. 그때도 동일하게 당당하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믿음으로 인내하여 승리하는 삶을 산다면 말입니다. 이십칠 절 마지막 문장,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 이와 같은 말씀에 적합한 자인 줄 믿습니다. 주님 다시 뵐 그날을 소망하면서 사탄, 마귀, 귀신에게 절대로 흔들리지 맙시다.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예수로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